돌아가자!
목포의 갈치잡이 어선들은 낚시가 아닌 그물로 잡는데요. 한번 출항하면 꼬박 열흘은 바다 위에서 조업합니다.
조업지가 한 다섯 시간 정도 항해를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추자도 서쪽에서 조업합니다.
추자도 서쪽이요?
예, 예, 예. 저희는 지금 현재 조업지가 이쪽이나 되겠네요.
왜 근처에는 없어요?
여름에나 더울 때는 이 섬 쪽에 많이 어군이 분포되어 갖고 있는데 네. 지금은 기온이 낮다 보니까 좀 멀리 바깥쪽으로 많이 나가 있네요, 어군이.
네.
최근에는 목포 해역에서도 많이 잡히고 있는데요. 보통 겨울이면 따뜻한 수온을 찾아 제주와 거문도까지 이동하는 갈치. 때문에 겨울철에는 이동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립니다. 조업지에 도착했다는 신호가 울리면 비로소 시작되는 작업.
안강망 어법인데 큰 닷이 한 이 점 오 톤 되는 큰 닷이 고정을 해주고 이백오십 미터짜리 줄이 늘어뜨려진 다음에 그물을 벌려놓으면 모든 고기들이 조류의 영향에 의해서 휩쓸려서 들어가는 겁니다.
투망은 물살이 바뀔 때 맞춰서 하는데요. 물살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흐르는 순간을 포착. 뱃머리 부분에 있는 거대한 닻을 내리면 그에 맞춰 선미에서 그물 투망이 시작됩니다. 그물의 무게만 일 톤에서 일 점 오 톤, 길이도 백삼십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나 됩니다. 크기가 꽤 큰데요.
예저 바닷가에 닿아요. 갈치가 아니라 모든 고기가 저, 저류층에 있기 때문에 바닥에 있다고 보시면 되죠.
갈치는 보통 모래와 펄이 섞인 곳에 서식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 갈치를 잡기 위해 바다 깊은 곳에 그물을 고정하는 겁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아, 한 시간 반 정도 또 기다려야 돼요?
예, 또 기다립니다.
조류에 따라 최소 삼십 분에서 최대 두 시간까지 기다리는데요.
제가 수심이 칠십칠 미터하고 현재 수온은 십오 점 이 도. 현재 어군이 형성되고 있는데 지금 이걸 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떤 고기인지는 저희가 모르죠. 대충의 어군을 보고 투망하기 때문에 음. 어떤 게 갈치라고는 정확하게 답변 드리기가 힘들죠.
기다림도 잠시.
어이!
선장의 지시에 맞춰 지체 없이 시작되는 양망 작업. 어망 갈치잡이는 조류의 흐름을 읽어야 하는 조업인 만큼 선장의 경험과 판단은 절대적입니다. 양망기가 돌아가자 바다 깊숙한 곳에서 입을 벌리고 있었던 그물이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무작정 당겨 올렸다가는 낭패, 기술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그물 꼬인 현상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줬다 감았다 줬다 감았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물이 찢어짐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고기가 그걸로 다 방출돼 버리고 또 사고 나고 또 어장을 다음 물 때 어장도 하기가 힘들어지고. 예. 여기 지금 다 같이 큰 갈치가 지금 백인 거예요.
아니, 잘 안 보여.
저 하얘잖아, 하얘잖아. 에? 어이! 살살! 은갈치잖아요.
어, 그러네요.
이거 이제 빼면서 섞이니까 그물이 섞여 내려가면서 그것이가 되는 거예요.
한눈에도 씨알이 꽤 굵어 보이는 것이 시작이 좋습니다.
하헤. 와, 크다. 대문을 찾아서 일 년 반, 후반. 고기를 털어야 되니까 한쪽으로 몰아야 되니까.
얼핏 봐서는 그물이 꽤 묵직해 보이는데 과연 갈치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결과물을 조심스럽게 갑판 위에 쏟아냅니다. 조업의 특성상 갈치 외에도 귀한 물고기들이 다양한데요. 선원들에게 제일 반가운 건 역시 갈치입니다. 물고기들 사이사이 제법 굵은 갈치들이 많네요.
이것이 에스급입니다.
아,
꼬리, 머리에서부터 꼬리까지 일 미터 넘습니다. 구이용 좋고 조림용 좋고 사십 마리에 육십만 원 정도. 일곱 배 정도 차이 나네요. 이런 것을 이제 선별해갖고 가면 이제 젓갈 공장.
산란 후 찬바람이 불어야 맛이 제대로 드는 갈치.
여름에도 저희가 갈치를 잡지만은 여름에는 수온이 너무 높다 보기 때문에 갈치의 그 살이 좀 무르고요. 지금은 수온이 나가, 낮고 또 겨울이기 때문에 살이 좀 탄탄하기 때문에 요리하기가 여름 갈치보다 지금 갈치가 요리하기가 더 좋습니다.
선별된 갈치는 선도를 위해 얼음을 채워줍니다.
그 정도면 한 백 한 사오십 마리.
한 다라이예요.
예. 저하고만 들어주면 성공.
<laughs> 저렇게만 들어.
파도가 점점 거세지는 바다. 거센 물살을 견디며 기다리기를 여섯 시간. 다시 한번 물때가 바뀌는 때입니다.
여섯 시간 지나서 이제 또 들물 투망을 해야 되는데 어군이 잘 안 잡히네요. 수심은 백일 미터 들어가는데 이 저질 쪽에 층이, 저질층에 어군이 걸려야 되는데 지금 다 떠버렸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좀 우리가 판단하기 뭐하는 거죠. 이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울자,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투망해야죠.
네.
이제 복질복이에요. 이제 이게 <laughs> 투망해서 거기 들어가면 고맙고 없으면 이제 할 수 없는 거.
네.
갈치는 보통 밀물일 때 더 많이 들어 기대하며 다시 한번 그물을 내립니다. 또다시 기다림의 시간이 지나고 그물을 걷어올리는 선원들. 그물이 휑한 곳이 물고기 그림자도 되질 않네요. 걱정했던 대로 크기가 작은 어종이 많아 그물 사이로 다 빠져나가고 건져 올린 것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갈치 몇 마리를 건진 것이 전부.
같이 없어요.
지켜보는 선장도 애가 타는데요.
아무래도 숫자가 좀 적네요.
물이 약하네요. 친구들이 약해.
이번에는 기대를 걸어보는데요. 다행히 물고기 양은 꽤 많아 보입니다. 그런데 찾는 갈치는 없고 제철 맞은 고등어만 한가득이네요.
어, 어, 에이샤.
뭐야, 뭐야, 홍어? 아, 홍어. <laughs> 우와. 아기. 이야, 엄청 크네. 우와.
모두 귀한 생선이지만 갈치 배에서는 반갑지 않은 손님입니다.
다 잡아줘. 갈치 병어 외에는 전부 다 잡아요, 풍목이는.
갈치병어요.
예.
조업의 특성상 다양한 물고기들이 올라오는데요. 어종 보호를 위해 근해 안강망 어법을 쓰는 배는 일 년치 조업량에 제한을 둡니다. 또한 갈치와 병어 외의 물고기도 판매를 하거나 버리지 않고 양식장의 먹이용으로 사용합니다. 물론 일부는 선원들의 식재료로 쓰이기도 하고요. 다음 물때까지는 또다시 기다려야 하는 시간.
평균적으로 한 하루에 한 열 잔은 먹나 봐야죠. 피곤하니까 이제 커피 이제 잠도 오고 그러니까 커피를 많이 마시고. 오늘같이 이렇게 조향이, 조항이 이제 좀 약할 때는 또 다음 물때를 또 해야 되고 그러니까 또 쉴 수는 없으니까.
조류의 변화에 맞춰서 하는 조업. 몇 번 그물을 던지다 보면 길었던 하루도 끝이 납니다.
홍도 옥으로 항해하고 있습니다.
예? 홍도요?
예.
아니, 왜 갑자기 홍도로 가요?
아, 어항, 조항이 홍도 옥에서 지금 형성이 크게 돼가지고 홍도, 여가 대흑산도.
아, 네.
그러면 저희 조업지는 여기 지금 한 여기나 되겠습니다. 여덟 시간 걸렸습니다.
조업할 곳까지 가려면 한참 걸리는데요. 종일 미뤄뒀던 식사를 이제야 챙깁니다. 낮에 잡았던 새우와 생선찌개로 만든 밥상. 허기진 배를 달래기에 이만한 게 없다는데요.
힘들어요.
아.
기타니 두 두마 두마 힘들어.
식사를 끝내고 잠깐의 휴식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선원들 대부분은 가족을 멀리 두고 온 외국인들.
제가 베트남.
아, 베트남.
네. 하루 제가 사 잠자 제가 다섯 시간.
아, 하루에 다섯 시간 정도 주무세요?
네, 네.
아니, 저분은 누군가요?
와이프. 와이프.
아, 와이프.
네, 와이프, 와이프, 와이프.
선원들이 잠시 쉬는 동안에도 선장은 선실을 지키는데요. 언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는 밤 항해. 간단히 끼니를 때우며 항해를 이어갑니다.
한번 출항하면 한 십 일 정도 바다에서 먹고 자고 하고 있습니다. 열일곱 살 때부터 했습니다.
열일곱 살 때부터 배를 타신 거예요?
예, 예. 바다 생활을 안 하려고 다른 걸 많이 했는데 다시 이 자리에 와 있더라고요.
네.
어느 날 보니까. 천성이 맞더라고요. 선천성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인지 가만히 기다리기만 합니다.
왜 안 하고 계세요?
아, 아직 조류가 안 바뀌었어요. 들물에서 썰물로 조류가 변경이 돼야 되는데 아직 안 돼가지고 아직 안 하고 있어요. 금액이 뭐 몇백에서 몇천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실수 안 하고 차분하게 조업을 해야 된다고.
한참을 기다린 끝에 조업 신호가 떨어지고 선원들도 일사불란하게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다시 멈춰버린 조업. 바다만 유심히 살피는데요.
지금 조류가 약해가지고 그물을 못 갖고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조류에 의해서 그물이 빠져나갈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조류가 안 갈 때는 한 시간, 두 시간씩도 기다려요. 이거 하나를 하기 위해서.
최적의 조업 시점을 기다려야 하는 일 때문에 갈치잡이 어부들은 기다림에 익숙합니다.
물 간다.
조류를 타고 그물이 퍼지는 걸 확인한 다음에야 본격적인 조업 준비에 들어갑니다. 양망 전에 준비해둬야 하는 재료가 하나 있는데요.
네, 얼음 장구 좋아, 좋아.
갈치의 신선도를 위해 필수인 얼음. 얼음을 빼고 나면 잡아올린 갈치를 보관해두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얼음까지 켜켜이 쌓아두면 양망 준비 끝. 대물 갈치가 나오길 바라며 힘차게 그물을 걷어올립니다. 그런데 첫 그물부터 수확이 좋지 않네요. 갈치는커녕 다른 물고기도 얼마 없습니다.
고기 없어.
밤새 잠 한숨 못 자고 달려온 어장인데 수확이 영 좋지가 않네요.
꽝.
꽝이요?
거기가 어저께는 조항이 괜찮았는데 오늘은 조항이라고 떨어져 보니 뭘 할 수가 없어. 또 찾아봐야지 또.
인력만으로는 안 되는 뱃일. 다시 한번 운을 기대하며 어장을 찾습니다.
마지막이다! 빨리빨리 하자!
고기만 다 했어.
그물 가득한 물고기들, 이번에는 기대해 볼 만합니다. 기중기가 힘을 쓰는 소리만 들어도 그물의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이야, 이틀 조업 중에 가장 물고기가 많이 든 것 같네요. <laughs>
아, 이게 한 방이에요?
예, 맛있어.
많이 나왔어요?
예, 맛있어.
많이?
연달아 올린 그물 역시 묵직합니다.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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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봐! 더!
선별할 새도 없이 몰려드는 물고기들. 이럴 때는 물고기가 눌리지 않도록 골고루 펼쳐줘야 합니다. 잠깐 사이에 그야말로 만선입니다. 만선의 기쁨도 잠시, 선별을 하느라 정신이 없는 상황, 선장도 나섰습니다.
아, 양이 많이 들어서 빨리 선별을 해야 거기 선도를 위해서 치료줘야 돼.
네. 네.
빨리빨리 치료줘야 돼.
아, 선도가 많이 떨어지나요?
이렇게 많이 들면 배가 좁, 적은 관계로 거기를 누르고 누르고 하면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줘야 돼.
서너 시간 정도 걸립니다.
서너 시간이요?
예, 예.
갈치는 길이와 넓이에 따라서 대갈치와 중갈치로 구분해 두는데요. 이번 조업으로 십육 킬로그램 상자 이백사십 개를 가득 채웠습니다.
와, 이게 몇 센치야? 어?
지 큰 거.
어, 아, 지금 크죠? 우와.
큰 거.
기분 따봉입니다. 피곤, 피곤함이 다 날아가네. 현실가가 좋기 때문에 한 삼천만 원 바라보지 않겠나 그러는 생각입니다. 조항이 좋아가지고 진도 사망으로 고기 하역하러 가고 있습니다. 밥 먹게 병어 사십이 썰어라. 여기서 봐봐 이렇게.
우와.
<laughs> 누가 이라 썰었대?
만선 기념 특식은 뼈째 먹는 고소한 병어회.
또 애들 회를 좋아하니까 고소하면서도요 달달해요.
선원들도 만선의 기쁨을 누립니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항구에 도착하자마자 일사불란하게 시작되는 작업. 갈치의 선도를 위해서 서둘러 하역을 준비합니다. 갈치는 선원들이 일 차 선별한 상태로 위판장으로 이동, 그곳에서 다시 한번 선별해 경매에 붙여집니다. 양식장으로 팔려나갈 생선들까지 내보내면 하역 완료.
지금 먹갈치가 제철이고요. 이제 가격도 단가도 좀 많이 많이 나기 때문에 좀 다운된 상태거든요. 소비자 분들께서 좀 많이 좀 애용해 주십시오. 목포 먹갈치 화이팅!